이백십구 페이지, 이백십구 페이지. 결계하여야만 세존의 깨끗한 법칙에 부합하겠습니까? 라고 묻자 결계하는 법을 어, 설하십니다. 능엄주 할 때 결계하는 법이에요. 예, 다른 이제 주문이나 다른 의식을 할 때는 결계하는 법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어느 주문이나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결계하진 않아요. 먼저 만약 말세의 사람이 도량을 세우고자 한다면, 뭐 결계를 이렇게 한다 한다면, 먼저 눈 덮인 산에서 히말라야 설산 같은 설산에서 큰 힘을 가진 흰소, 대역 백우죠. 예. 티베트의 야크소, 검은 약, 하얀 야크소 같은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네요. 하얀 산에 야크소보다 더 신비로운 소 같아요. 설산에 그 전설로만 이렇게 그 있는 그런 신비로운 설인이라는 전설이 있다고 그러죠. 설인이 그 하얀 털을 가진 설인이 히말라야에 산다, 뭐 이런 것처럼 그런 흰 소를 구해서 이, 이 소가 있잖아요. 눈 덮인 산에 맑은 물만 마시고 그 산에서 나는 예, 살찌고 기름지고 향내나는 풀만 먹었어요. 예, 그래서 그 똥이 매우 부드럽고 미세하니, 예, 소를 잡자는 얘기가 아니고 <laughs> 소를 잡는 게 아니고 그 똥을 이제 쓰는 거예요. 똥을 가져다가 전단향과 골고루 섞여서 그 지면에 발을 치니라. 장판을 똥으로 이렇게 이렇게 똥으로 바닥을 똥으로 장식하는 거죠. 우리나라는 이제 똥하면 이제 똥하면 <laughs> 바로 이제 별로 이렇게 안 좋은 냄새 나는 걸로 하지만 그 티베트 같은 데 가면 예, 똥, 똥으로 이제 벽을 만들기도 하고 집을 만들기도 하고 그 안에 움막에 들어가면 그냥 소똥 천지예요. <laughs> 아니 들어가서 차, 차를 마시라 하는데 차를 뭐 차가 안 넘어. <laughs> 거기서 소똥에서 누워 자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아이고 잠도 못 자겠고 <laughs> 거기서 거기서 이렇게 그 뭐 이렇게 그 빵 공갈빵 같은 빵 같은 거 있거든요. 하얀 빵. 그거 먹으라는데 그 안에서 <laughs> 먹겠어요. 그 냄새는 의외로 많이 나진 않아요. 애들한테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살았고 소똥이 더러운 것이 아니고 우리나라 사람한테는 굉장히 더러운 것이 되는 건데, 여기서는 일단 바닥을 어, 그런 히말라야 설산의 대력 배구의 똥과 전단향을 골고루 섞어서 지면을 만들어요. 이게 없다면, 만약 눈 덮인 산이 아니면 그 소가 냄새나고 더러워서 지면에 바를 수 없어요. 그냥 우리가 아는 그런 소 가지고는 안 되겠죠.
특별히 평평한 언덕에서 땅 거죽을 걷어내고요. 다섯 자, 일 점 오 미터 이렇게 파가지고 이 미터 가까이 파가지고 황토를 취해다가 아주 깨끗한 그 황토죠. 먹을 수도 있겠죠, 있겠죠, 이 정도면. 전단향, 침수향, 소합향, 훈육, 울금, 백교, 청목향, 영륵향, 감송향, 개설향과 골고루 섞어요. 예, 서로 이제 병배를 하네요. 서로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 열 가지를 곱게 갈아 가루를 만들어 황토와 배합하여 진흙을 만들어 도량의 지면에 발라야 된다. 그러니까 대륙배구의 소똥이면 간단해. 대륙배구의 똥이면 그냥 전단향하고 섞어서 그냥 바르면 되는데, 그게 없을 경우에는 굉장히 복잡하죠. 지금 여러 가지 향들을 다 나열했잖아요. 이거랑 같이 해서, 어, 밑에 땅에 바를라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예, 이어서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방원이 열다섯 개, 열다섯에 방원은 이제 둥그런 원을 말해요. 이 열여섯에 여덟 각의 단을 만들어 단의 중심에 금은 구리 나무로 만든 연꽃을 하나 놓고, 예, 그리고 연꽃 속에 발우를 또 놓고요. 예, 그 발우 속에서 먼저 중추의 이슬, 가을 이슬이에요. 이거 아무 때나 도량을 만들지 못하겠네요. 가을 이슬을 구해야 되니까. 가을의 이슬을 담아놓고 그 물 속에는 꽃잎을 넣어둘 것이니라. 예, 또 여덟 개의 거울을 가져다가 각 방향마다 걸어놓아 연꽃과 발우를 둘러싸게 하고, 거울 밖에는 열여섯 개의 연꽃을 세워놓고 열여섯 개의 향로를 연꽃 사이마다 설치해요. 그 향로를 장엄하게 꾸며놓고 순수한 침수향만을 피우되 불로 보이지 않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불이 보이지 않게. 어, 향 피울 때 향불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흰 소의 젖을 가져다가 열여섯 개의 그릇에 담아놓고 젖으로 떡을 또 만들어요. 사탕, 유병, 유미, 소합, 밀강, 순소, 순밀까지 섞어서 각각 열여섯 그릇을 연화 밖에 둘러놓고 모든 부처님과 큰 보살들을 공양하라고 됩니다. 우리가 이제 그 작년에 이제 극락전에 그 아미타 부처님, 아미타 삼존불 점안식을 했는데, 그때 이제 티베트 스님을 모셔다가 점안식을 했는데, 그 저녁에 오셔서 이렇게 반죽을 하시더니 뭘 만드시더라고요. 뭐 이렇게 만드세요. 점토, 점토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무슨 밀가루 비슷한 걸 해가지고 뭘 만드셔가지고 그 다음날 보니까 작품이 이렇게 쫙 전시가 돼 있더라고요. 어, 그런 비슷한 거예요. 그런 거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부처님한테 공양 올려요. 그걸 가지고 점안하기 전에 공양을 올립니다. 그러니까 결계를 하신 거죠. 그들만의 스님의 방식으로.
어, 매양제 밥 먹을 때나 한밤중에 꿀 반대와 또 우유 세 홉을 취하여 단 앞에 따로 작은 화로 하나를 놓고 도로바 향을 달인 향수를 가지고 숯을 써서 이글이글하게 피워놓고, 예, 우유와 꿀을 그 화로에 넣어 연기가 닿도록 태워서 부처님과 보살에게 봉양하라고 합니다. 어, 굉장히 어렵네요, 그죠? 읽는 건 쉬운데 이렇게 하려니까 굉장히 어려워요. 또 거기다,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저 사방 밖에는 기와 꽃을 두루 달고 단실 가운데 서방벽에다가 시방의 부처와 모든 보살의 가지가지 형상을 설치해요. 부처님 형상을 설치하는데 정면에는 노사나 부처님, 그리고 석가모니불, 아미타부처, 아촉불, 미륵불을 모시고요. 여러 가지로 크게 변하는 관음 형상과요. 또 금강장 보살을 그 옆에 모시고, 또 범천왕과 제석천왕, 그리고 추술마와 그리고 남지가와 군다리, 비구지, 사천왕 등과 빛나와 야가는 문 곁에 좌우에 빌려 안치. 이들은 모두 이제 그, 그 팔부 신중에 속하는 이들이에요. 신중들도 이렇게 안치하고 그렇게 합니다. 또 거울 여덟 개를 가져다가 허공에 엎어놓고 달아서 그것이 도당 장소의 주위에 에, 달아놓은 거울과 서로 마주대하게 하여 그 형체와 영상이 거듭거듭 서로 나타나게 하라. 이렇게 하는 것이 일단은 형식적인, 형식적인 그 결계를 완성한 거예요. 그 다음에 기도가 이제 들어갑니다. 우리는 이제 이렇게 그 법당에 이렇게 보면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많이 안 하지만, 지금의 사람들은 이제 인테리어를, 과거의 인테리어라면 많이 화려하게 꾸미는 게 인테리어였지만, 지금 현대인들의 인테리어는 어떻게 하면 이제 더 이렇게 간단하게 복잡한 거 없이, 그러면서도 이제 그 깔끔하면서도 품위가 있게, 예, 그렇게 하는 인테리어를 선호하죠. 그 법당은 안 그렇죠. 법당은 화려해요. 과거처럼 이렇게 그, 음, 단청만 해도 굉장히 화려해요. 비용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요. 몇억, 수억이 들어가요. 음, 그, 그런데 이제 나무로 이렇게 집을 지어도 굉장히 장식을 많이, 포를 이제 넣고 해서 주심포, 무슨 포, 무슨 포, 삼 포, 오 포, 칠 포 이런 포에 따라서 짓는 가격도 엄청 비싸고, 예, 포가 높으면 높을수록 굉장히 화려하죠.
어, 그리고 그 안에 부처님들이 여럿을 모시는 것을 또 스님들은 선호해요. 삼, 최소한 삼존불, 뭐 좀 공간이 넓으면 오존불, 칠존불 쫙 이렇게 모십니다. 양양 낙성사에 가면 대웅전이 이 관음 형상이 이제 여러 형상으로 모셔져 있어요. 어, 가볼만해요. 관세음보살 이렇게까지도 모시네? 이러면서 이제 아주 장엄하게 모셔요. 어, 그런데 그런 장엄함이 요즘 사람한테는 그래 좋아 보이지 않는다라는 게 참 그, 그, 그래요. 우리 스님들이야 불사해놓고 나면 불사한 스님은 와 뿌듯하지만 그냥 객스님은 뭐 그, 그렇네 막 어, 뭐 잘해놨네 이러는데 어, 그 일반 신도들도 예전하고는 달라요. 예전에는 와 훌륭하게 불사했네 라고 하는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보는 정도예요. 사실 그 비용은 엄청나게 많이 드는데 요즘 사람들은 오히려 이제 대형 교회에 이렇게 예배당 같은 거를 더 참 좋다라고 더 생각해요. 예배당은 오히려 그 이렇게 인테리어가 간단하죠. 세미나실처럼 이렇게 돼 있고 세미나실보다는 더 조명이나 이런 것이 더 화려하고 음향도 아주 깨끗하고 되게 좋죠. 또 자리 앉는 자리도 뭐 이렇게 그 극장식으로 뭐 극장만큼은 아니지만 극장식으로 이렇게 해놓고 하면 대형교회 같은 데 가서 어 결혼식을 하고 이러면 뭐 이렇게 아무나 딱 결혼시켜주진 않잖아요. 대형교회는. 그런 거 보면 어 부러워하기도 해요. 막 이렇게 우리 불자들도. 근데 어 사실 우리 절에서는 그렇게 하고 싶어도 그렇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법당 하나 이렇게 만드는 것도 어려운데, 예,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 법당이고 여기가 강의장이니까 이 강의장을 어, 그런 식으로 꾸밀 수는 있겠지만 그러기에는 좀 좁아요. 어, 이거보다 한 세 배, 네 배 최소한 돼야지 그런 식으로 꾸밀 수가 있겠죠. 예배당처럼 그렇게 좌석을 쭉쭉 이렇게 놓고 극장식으로. 어, 근데 그렇게 절에서 하기 어려운 것은 일단 자본력이 많이 부족하고 또 인력이 그렇게 많이 안 와요. <laughs> 그렇게 사람이 많이 오면 그래도 불사라도 한번 그렇게 해서 그런 식으로 해야겠어요. 할 수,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법당의 이런 문화가 어, 많은 사람들을 수용하기에 적당하지 않고 사람들이 불편해하니까 다리 꼬고 앉는 자체가 점점 더 해가 가면 갈수록 다리 꼬고 앉는 것이 아이고, 아이도 그렇고 어른은 더 심하고 노인은 더욱더 그렇고 이, 이 다리 꼬고 좌복에 앉는 것이 불편하다라는 거죠. 옷을 마음대로 못 입잖아요. 어, 옷을 이제 치마 같은 것을 입을 수가 없어요. 정장을 못, 입, 못 입으니까 입, 입고 오긴 해도 굉장히 불편하죠. 그러니까 다시 올 생각을 별로 잘 안 내고 경식과 격식과 형식이 많아버리니까, 예, 그것이 이제 요즘 사람들한테는, 어, 좀 그 비호감적인 그런 느낌이 나죠. 그러니까 절에도 그런 식으로 좀 바뀌긴 해야 되는데, 바꿀 수 없는 것은 이런 경전처럼, 지금 말한 이 경전처럼 부처님 형상을 막 이렇게 하고, 비록 우리 제가 불사를 할 때 어떤 이제 결계 이런 것들을 참고한 건 아니지만, 우리 해오던 부처님 불상을 모시고, 어, 신중탱화를 모시고, 또 영단을 모시고, 이런 것들은 필수로 다 있고, 또 그 앞에서 우리가 절을 올리는 것은, 어, 정말 이제 이마가 땅에 닿도록 절을 올리는 것은 수행으로라도 또 이렇게 공덕으로라도 이런 것이 꼭 필요하거든요. 우리가 그 조금 전에 능엄주를 막 독송을 했어요. 능엄주 독송하는 것은 무슨 뜻을 알고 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것에 대한 효과는 아까 그 인사이드 아웃 그 애니메이션에서 볼 때 이 애니메이션에 무의식에 들어갔고 또 무의식에서 그 더 쓰여지지 않는 기억은 저 낭떠러지로 보내줘요. 나중에 이제 이 기쁨이하고 슬픔이는 거기까지도 내려갈 거예요. 그러면 그 무의식까지 내려가는 그 기억들, 무의식의 의식, 또 심층의식의 의식, 이런 의식들을 우리가 제거하고 청소하고 정리하고, 이게 일자 업장 소멸이죠. 그런 업장을 소멸할 때는 가장 효과적인 것이 이런 능엄주나 신묘장구대다라니나 이런 주문들이 굉장히 효과가 크거든요. 표면의식 같은 경우는 설명으로서, 그래, 우리 마음을 넓게 가지고 릴렉스, 릴렉스, 호흡을 들이셨다, 내셨다, 이렇게 마음을 가다듬고 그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것은 표면의식적으로 우리를, 표면의식이 순간 평온을 일으킬 수 있어요. 요가나 어떤 명상 같은 것도 비슷하죠. 근데 이제 무의식이나 심층의식까지 영향을 미치기에는 부족해요. 그 서양에서 하고 있는, 어, 명상은 서양의 뉴욕 같은 데 가면 명상센터 엄청 많다고 그래요. 듣기에. 어, 많다고 그러는데 거기서 하는 주 이 명상은 제가 느끼기에는 치유 명상이지 완전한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그 명상센터가 열려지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 사람들이 삶의 스트레스, 삶의 고난에서 내 이, 아까 감정 조절 잘 안 되잖아요. 감정 조절을 어떻게 하면 잘할까 해서 병든 마음을 거기 가서 치유하는 거거든요. 실제로 어, 그 미국 같은 데는 병원에 가서 어, 정신과에 가가지고 이렇게 상담을 했을 때 어, 처방이 명상센터에서 명상을 좀 하고 오라 라는 처방을 실제로 주기도 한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정말 치유하러 명상센터를 가는 거죠. 우리나라는 아직 거기까지는 오진 않았지만요. 어, 근데 이제 이렇게 우리가 주문을 외우고 하는 것들은 이 그 이상의 그 더 깊은 심층 의식의 그런 업장을 소멸하기 위해서 하는 것처럼 우리가 법당에 불상을 모시고 탱화를 모시고 영단을 모시고 제를 지내는 것도 마찬가지죠. 제를 지내는 것이 당장에 이제 표면 의식만을 위해서 제 지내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표면 의식만 생각하면 제 지내는 게 이해가 안 가. 요즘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돌아가신 사람은 돌아가신 사람이지 불러가지고 이제 오긴 오나? <laughs> 이러면서 이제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것은 더 깊이 있는 우리 저 무의식의 영역까지 훌륭하게 이렇게 그 잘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기 때문에 천도의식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시, 우리 한국 불교에서 신중단 의식도 역시 굉장히 중요하고 또 삼존불 앞에서 부처님 앞에서 또 관세음보살 앞에서 지장보살 앞에서 이렇게 에, 기도하고 수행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우리 무의식을 업장을 소멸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죠. 앞으로 뭐 우리 절이 사찰들이 그렇게 진보적으로 바뀔 리는 없겠지만 <laughs> 그런 스님은 잘 없겠지만 혹시라도 나 같은 스님, 진보적인 스님 나타나서 법당이 너무 그런 거 아니야? 우리 법당 싹 없애고 여기에 그냥 이제 딱 한 분만 딱 모시고 여기 그냥 이렇게 다른 거 다 없애고 그러자 이렇게 <laughs> 할 수도 있겠죠. 극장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절하는 공간도 다 없애고 예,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기존의 법당의 유형은 꼭 필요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음, 수행의 예, 뭐, 어, 처음 칠 일 동안 이제 기도하는 거죠. 그렇게 어떤 형식적인 그 모양새는 이제 다 차려놨어요. 처음 칠 일 동안은 지극한 정성으로 시방의 부처님과 큰 보살과 아라한의 이름을 이마에 대고 절하고 항상 여섯 시간 동안 주문을 외우며 단을 돈다고 그랬어요. 예, 우리나라는 이제 이렇게 그 불교적인 어떤 문화가 이렇게 약간 이제 이렇게 중간에 전통이 끊어지고 한 그런 것도 있고, 우리나라 자체로 또 이렇게 발전한 것이 있어서, 예, 이 다른 나라하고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 어, 티베트 같은 데서는 이제 이마를 이렇게 불상 내지 수미단, 불단 있잖아요. 불상이 굉장히 높으면 이마를 딱 댈 수가 없으니까 수미단에 이렇게 이마를 대는 이런 그 행동을 자주 해요. 가가지고 이마를, 이마를 이렇게 대고, 이렇게 대고 한동안 이렇게 있고 그렇게 하는 것을 자주 합니다. 그것이 여기에 나와 있잖아요.
이마를 대어 아라한의 이름을, 부처님의 이름을 적어서 이마를 딱 대긴다 그러죠. 꼭, 꼭 바닥이 아니더라도 벽에다가 관세음보살 적어놓고 이마를 딱 대고 가만히 있는 것도 굉장히 참 좋지 않겠어요? 벽에다 관세음보살 딱 써놓고. 예, 그리고 이제 그 주변을 빙빙 돈다고 그러죠. 이걸 보고 코라 돈다고 그래요. 탑돌이 하듯이. 예, 우리나라는 탑만 돌지만 해외에 가면 도량을 돌아요. 절 자체를 빙빙 돌아요. 우리나라는 법당까지 도는 일도 잘 없어요, 사실은. 근데 법당을 돌기도 하고 절 자체를 돌기도 하죠. 그래서 절을 아예 황룡사면 황룡사 주변을 돌 수 있도록 만들어놔요. 근데 우리는 지금 그렇게 안 만들어놨잖아요. 근데 다 그, 그 티베트 사찰 같은 데는 그 절 주변을 돌 수 있도록 그렇게 하죠. 그래서 마니차 같은 것들을 설치를 하죠. 돌 때 심심하니까 <laughs> 돌리면서 돌아라 이제 <laughs> 돌리면서 아, 그, 그거 한 번 돌면 팔만대장경을 한 번 다 읽는 거다라고 하면서 이제 예, 그걸 돌면서 하죠. 그건 굉장히 참 좋은 아이템 같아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것이. 단을 돌아 지극한 정성으로 도를 행하되 한 시간 한 항상 백팔 번씩 행하고 두 번째 칠 일 동안은 한결같이 마음을 오로지 하여 보살의 소원을 바라되 이 한 시간에 백팔 번씩 이 주문 능엄주를 한 시간에 어떻게 백팔 번을 하지? <laughs> 이거는 아니 신묘장구 대다라도 한 시간에 백팔 번 하기 어려운데 아, 이 능엄주는 훨씬 더 긴데 한 시간에 백팔 번을 어떻게 해? 어, 거의 뭐 신의 경지에 다다라야 됩니다. <laughs> 보살의 소원을 바라되 마음에 끊김없이 할 것이니 나의 비나야 개요를 이제 그 인도말로 비나야라고 그래요. 비나야 가운데 먼저 소원에 대한 가르침이 있느니라. 자, 이렇게 첫 번째 칠 일 동안은 하루 종일 한결같이 부처님의 반다라 주문을 지성하면, 반다라 주문 능엄주요. 칠 일째 되는 날에 시방의 부처님이 일시에 출현해서, 어, 이렇게 세 번째 칠 일이니까 이제 그 이십일 일이죠. 이십일 일 마지막 날에 일시에 출현해서 거울빛이 교차하는 곳에서 부처님이 정수리를 만져주심을 받들고, 마정수기하는 것을 받들고 도량에 나아가 삼마지를 닦아라. 이와 같이 말세에 수학하는 자로 하여금 몸과 마음이 맑고 깨끗하게 됨이 마치 유리와 같게 할지니라. 아나나 만약 이 비구가 본래 계를 받는 스님이거나 함께 모인 가운데 열 비구 중에 어느 누구라도 깨끗하지 못한 자가 있으면 이와 같은 도량은 대부분 성취하지 못한다. 이 결계하는 이것은 혼자 만들긴 어렵죠. 아까 그걸 혼자서 하겠어요. 그거를 혼자 수행하려고 그렇게 결계를 그렇게까지 치겠습니까? 그 여러 대중들이 다 모여서 결계를 하는 거죠.
그리고 법회를 하게 되면 다 결계를 이제 치게 되는 게 밀교의 원칙이죠. 그래서 달라이라마 존자님도 칼라차크라를 법회라든지 뭐 한국인을 위한 무슨 법회라든지 최소 삼 일, 길게는 뭐 일, 뭐 열흘, 뭐 이십 일 이런 식으로 법회를 해요. 법회하는 동안 이제 결계를 이제 스님들은 만다라를 이제 모래 만다라를 짓고 만다라를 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저 이제 섬세하게 만다라를 짓고 그 이후에 다른 또 결계를 준비를 하고 그러죠. 어떤 스님들은 몇 달 전부터 뭔가를 만들어요. 오는 사람들에게 뭔가를 주기 위해서. 어, 거기에서는 뭐 이렇게 하얀 이런 것들을 다 나눠주고 머리에다 막 띠를 두르게 하고 막 이렇게도 하거든요. 다 결계랑 관계가 있는 거죠. 기도 성취를 위해서 방편을 굉장히 많이 쓰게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 모임 같이 수행하는 중에 한 사람이라도 계율이 이렇게 흐트러지면 그러면 이제 나머지 사람들도 못한다. 예, 중요하죠. 예, 또 이렇게, 이렇게 법회가 모였을 때는, 법회가 형성이 됐을 때는 예, 내가 몸이 좀 아프더라도, 좀 바쁘더라도 이 그 법회에 될 수 있으면 달려가서 참여를 해줘야 되거든요. 왜 우리가 그 아까 말한 대로 교회처럼 그렇게 큰 그 홀을 만들어 놓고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는 사람이 안 모이니까 그렇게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교회 같은 이런 것을 부러워도 하고 이제 안 가보면 별로 안 부러워요. 근데 그 실제로 가보면 뭐 어떤 일 때문에 가보면 아, 우린 저래다 저래는 이렇게 안 하는데 왜 저기는 와 너무 멋지다 이렇게 하면서 가면 진짜 부럽거든요. 왜 우리는 그렇게 못하지? 에, 못하는 이유는 안 모이니까. <laughs> 어느 법회든 예, 능엄경에서도 그렇고 가서 뭐 가는 게 일단은 내가 다른 건 못해도 몸이라도 가가지고 어, 참여라도 해야겠다. 어, 이런 원력을 다들 세, 세우는 것이 참 좋아요. 이 그 칼라차크라 법회를 재작년에 이제 그, 그 일월 달인가 갔었는데 거기에 이제 모인 대중이 십오만 명, 이십만 명이 모였어요. 예, 이십만 명 더 돼 보이던데. 어. 그, 그 보드가야 지역이 그 언양만 하거든요. 어, 언양만 해, 이제. 조그만 해요. 음. 요즘에는 언양도 커졌대. <laughs> 요즘, 요즘에는 언양이 아파트가 막 들어서고 이래가지고 한, 한 이십 년 전에 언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보드가야 지역이. 조그만 해요, 보면. 아주 작아. 그런 생각을 해보세요. 그만한데 이십만 명이 모였다고 <laughs> 생각해보세요. 이십만 명 모여가지고 한 그 공간을 만들어요. 천막을 막 쳐가지고. 다행히 비는, 비는 안 오는 때라서 그렇게 안 합니다만, 어, 근데 그 거기는 그 어쨌든 존자님이 이제 법회를 연다면 기본이 이제 칼라차크라 법회는 기본이 십만 명이에요. 저 라다크라고 해가지고 어, 인도하고 티베트하고 접경 지역인데 거기는 이제 유월에서 팔월 사이밖에 가질 못해요. 중간에 삼, 사천 고지, 오천 고지를 넘어야 되기 때문에 이 그냥 평상시에는 가지 못하는 곳인데, 어, 몇 년 전에 이제 칠월 달인 거 이제 법회를, 칼라차크라 법회를 거기서 했는데 <laughs> 십만 명, 십오만 명 모였어. <laughs> 거기 그 라다크 그 산골짜기에 가기도 어려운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존자님의 어떤 법문이 위대하기도 하고 법력이 대단하기도 하지만 일단 불자님들이 아, 그렇게 이제 큰 스님이 법회를 열면 그냥 찾아가겠다, 가야겠다. 어, 뭐 가가지고 저는 몇 번째 참여를 했는데 말씀 계속 비슷해요. 이제 폄하하는 게 아니고 <laughs> 이제 말씀을 이렇게 번역해서 들어서 그런지 뭐 맨날 비슷한 말씀 하시는 것 같아요. 맨날 입보리행론 말씀하시고 공, 공, 공에 대해서 늘 이렇게 말씀하시고, 어, 너무 어려워서 못 알아듣기도 하지만, 어, 그, 그분들이 그 말씀을 다 이해하고, 어, 그런 것보다도 큰 스님 법회를 연다니까 그래서 참석을 많이 하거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회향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내 현전 청정중 풍속능엄 비밀주 회양삼보 중용천 수호가람 재성중 삼도 관람 구리고 사은 삼류 진정은 국계합년 병역소 풍조우순 미날라 대중훈수 기승진 식지론초 문안사 삼문충정 절비후 단신기의 증복해 시방삼세 일체불 제존보살 마하살 마하반야바라밀. 성불하십시오.